안녕하세요. 대한민국피까추포코냥 오늘은 이사만루 2015 KBO 하겠습니다. <laughs> 와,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롯데 대 어디전인지도 까먹었네요. 요즘 이사만루를 안 했거든요. 자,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 거죠. 체크 완료. 넘어가! 넘어가라고! 넘어가라, 넘어가라고. 자, 연결 중, 접속 중, 요청 로그인 요청 중, 유저 정보 로딩 중. 화면을 터치하세요. 오늘 하루 다시 보지 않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런칭 100일 기념 100% 추가 혜택. 스타로 구매하는 카드 115템. 아이, 그냥 연습하는 건데 뭐. 그냥 이거 그냥 말하는 거 연습 좀 했습니다. 과연 뭘까요? 오, 셉스타. 셉스타이트. 한번 오랜만에 팀 관리로 들어가 봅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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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 왜 이래? 야, 왜 이래? 이상해졌어. 아, 맞다. 그리고 레전드 선수 성영재 선수 나왔습니다. 어제쯤에. 아, 어제 했네요. 생각해보니까 뭔가 안 한 느낌이 들었어요. 자, 페넌트레이스 하겠습니다. 역시 롯데 대 두산전이군요. 4승 9패. 자, 경기 진행합니다. 게임 시작. 자, 시작해. 뭐야, 야, 다 남겨. 아, 젠장 다 남겨버렸네. 급해가지고. 아, 급해가지고 다 남겨버렸네요. 와. 오늘 좀 늦게 방송 찍는 거거든요. 지금 한 10시 40분 다 돼가거든요. 한 10시 38분이에요, 지금. 와, 배터리 온도 42.8도. 와우. 눈 높은데? 이거 참. 잘못하다 폭발한다던데. 45도면.
안녕하세요.
아이, 또 캐스까지 넘겨버렸네. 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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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말 종료 공수교대. 예, 1대0. 공수교대. 땅볼아웃, 삼진아웃. 네, 삼진아웃, 땅볼아웃. 2회말 종료 공수교대. 조시벨 안타. 조시벨 도루 성공. 아, 오랜만에 하겠습니다.
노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이씨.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아, 왜 이래, 갑자기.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아, 전에도 치더만.
3구
쳤다. 아.
3루 잡아서
아.
1사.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맞다. 미쳐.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높게 뜨는 공.
볼을 쳤습니다. 볼을 쳤으니 안타.
중견수 앞으로 떨어지는 안타.
헐. 볼을 쳤으니 아웃인 줄 아웃이라 말라 했는데.
방망이에 제대로 맞아서 타구 자체가
박장훈 선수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원 스트라이크.
아, 이 선수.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알고 있어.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3루 잡아서
안 돼! 안 돼! 안, 오! 투아웃이죠?
2사. 주자 1 3루.
제발.
타자 타석에 들어서 합니다.
아, 잠깐만, 성관 왜 이래?
원 스트라이크 노볼.
오늘.
2구. 투수 봅니다.
와우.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타자 꼼짝 못합니다. 루킹 삼진. 투수가 아주 좋은 공수 교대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땅볼, 레어 플레이어. 땅볼. 이렇다. 좋았어.
원아웃. 주자 2루. 이 선수 오늘 홈런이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롯데 자이언츠. 롯데 자이언츠. 아이, 참네.
이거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트워.
안타 잘 맞았습니다. 아주 잘 맞았네요.
롯데 자이언츠.
제대로 된 스윙입니다. 요즘 이 친구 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제발 안타 한 개만.
왼쪽으로 가는 파울. 3루 잡아서 원 스트라이크 노.
아, 오늘 왜 이래. 제발 안타 한 개만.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어려운 삶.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타자 꼼짝합니다.
야, 왜?
루킹 삼진. 투수가 2사.
잠깐만, 그게 삼진이라고?
주자 1 3루.
헐.
타자 타석에
헐. 이상한데.
볼.
그러니까 버리잖아.
지금은 타자가 잘 참아.
한 요쯤에 온 거야. 아니, 아, 몰라. 그냥 넘겨.
아웃.
야하이.
이닝 마무리하고
돌아올 마음도 없었는데. 잡혔네, 어쨌든.
3루타.
투아웃. 주자 안타 없이
아, 하필 투아웃이야. 아, 잠깐만, 벌을 휘두르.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정말 가을
아, 잠깐만, 잠시만요.
그만큼 경험이 풍부하고 대단한 선수입니다.
됐다, 됐다, 됐다. 벌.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2-2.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중요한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
왜 마시면 호수 그대. 낭벌 아웃. 안타! 선수 교체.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뭐야? 또! 안타. 와, 멀리서 간다. 안타. 진장을.
무사 주자 1, 2루. 오늘 안타 없 2루 견제합니다. 던질 준비를 마친 투수 정면
이게 씨를 쫙 대로 뭐야!
입니다.
아씨, 잠시만요.
무사 주자 만루.
아, 이거 어떡하냐.
오늘 안타 3루 견제합니다.
아, 발 빠져서 있으니 자꾸 견제하게 되네. 와.
투수 공을 뿌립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2루 견제.
이로 조금 발 느린 타자다.
원 스트라이크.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파울. 2, 3할로에서 발을 발 느린 타자가 남아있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40여 주죠.
아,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아냅니다. 대단한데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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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홈 던지려고 했지만 3루 잘못 눌러가지고 뭐 그런 거지 뭐.
원아웃. 주자 1, 2루. 오늘 안타 없이 2타수 무안타.
나중에 해라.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나중에 다.
1, 2간 잡아서
아, 나 처리해라. 더블 플레이 유도. 아, 렉걸.
아, 세이프입니다.
아, 렉 걸렸네. 아, 렉 걸려가지고 세이프네.
오늘 2타수 깊습니다.
오, 볼이, 볼, 아, 약자 당했잖아, 이씨.
빠져나간
역시 뭔가 상대를 아는 선수네요. 이 선수가 팀에
구성원 들고 아, 몰라, 이런 거 생각하고 해.
초구 1, 2간.
1루 잡아서
1루 아웃!
공수 교대됩니다.
2루타. 저 방송 찍고 있거든요. 말하지 마세요.
노아웃.
자, 조심해.
주자
야! 견제하지 마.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쳤다! 파울.
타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실투. 아, 실투를 못 쳐.
나오는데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안타 잘 맞았습니다.
저보고 욕한 겁니다. 저보고 그것도 못 치자고 욕한 겁니다.
우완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무사 주자 1, 3루. 오늘 안타 없이 2타 3루 잡아서 한 발의 차이로 아웃된 병사 초구
쳤다, 야, 노아웃이라서 다행이지.
살짝 빠지 원볼. 정중앙 중견수에 떨어집니다.
잡지마! 잡지 못했다! 2대2!
놓친
나이스! 2대2! 아, 정말 박빙의 승부입니다.
다음 투수 등판은 2사 주자 오늘 안타 없이 3타수 무안타.
1타점 2루타! 역전.
아, 이제 하나 쳐줄 때가.
1, 2간
아, 놓쳤다!
가서 세이프 세이프.
세이브!
2사 주자 1, 3루.
나의 강으로 롯데의 강은
오늘 3타수에 안타 하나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아웃되는군요.
도는 물이 날. 아, 뭐야.
무사 주자 2루. 오늘 2타수 무안타입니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2루 견제.
이 선수는 맨날 도루해.
원 스트라이크 1, 2간 3수.
아, 반팔아. 와, 맨날 도루. 아, 잠깐만! 아, 씨!
아, 아웃되는군요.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원아웃 잡았네.
원아웃 주자 3루. 오늘 2타수 1안타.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이상하다?
빠른 발과 넓은 수비를 자랑하는 선수죠.
거봐, 빠르말이라도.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높이 뜬 타구 3루 잡아서 한 발의 차이로 아웃됩니다.
에이, 몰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박백승부 만들죠. 주저 처리해버리고.
1사 주자 1, 2루. 오늘 높이 뜬 타구
쳤다. 나이스. 홈, 백업 태그. 아, 태그 못해.
시원하게 좋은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원아웃 주자 만루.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하나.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투 스트라이크. 공을 높게 뜨는 공 잘 맞았습니다.
쳤다. 안타. 홈까지 못 달린다. 3루, 3루.
무너지지 않는 수비인데요. 좋은 선수입니다.
좋았어. 4대3.
야, 오늘 정말 박빙의 승부인데요.
만루 오늘 3타수 무안타.
볼. 아, 뭐야, 왜?
이 선수 좋지 않은
아, 나 젠장, 진짜. 뭔가 스트라이크 존이,
갖고 다섯 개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이거 스트라이크 존이 뭔가가 낮아진 것 같은 기분 탓이죠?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아니, 원래 스트라이크 존이 여기 있는 것 같았는데 여기 있었어?
공을 잘 골랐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그건 영상 보면 알겠죠?
타자 어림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아, 삼진아웃.
삼진.
득점 찬스에서 삼진아웃을 당합니다. 볼.
살짝 빠지는 공입니다. 볼 원볼. 투수 와인드업.
아야, 아야, 눌렀는데 안 눌러.
스트라이크.
진짜로요.
타구입니다.
아, 진짜 안 눌렀나? 내가 이렇게 눌나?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약간 빠졌습니다.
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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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투 앤 투.
투, 투, 투.
투수 왼쪽으로 가는 타구입니다.
파울, 투, 투, 투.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
아, 야, 진짜 내 좀
삼진. 실점 없이.
분명히 누른 것 같은데. 이겼나요? 왜, 갑자기 왜? 왜? 안 돼. 몇 대 몇인데. 아씨, 역전당했어? 와, 아이씨. 와, 두산전 어렵네. 두산이 맨날 이기네. 야, 이거 사기잖아. 맨날. 어쨌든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와.